안녕하세요, 탐험가 여러분. 오늘 우리는 지구상에서 가장 더운 곳 중 하나인 사하라 사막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놀라지 마세요. 그곳에는 눈도 내린다고 합니다. 믿을 수 없을 만큼 들리겠지만 그것이 어떤 것인지 함께 알아봅시다. 끝없이 펼쳐진 황금빛 모래 언덕과 머리 위로 타오르는 태양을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는 일반적으로 사하라 사막을 끊임없는 열기와 연관시키지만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눈이 이 모래 언덕을 먼지로 덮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남극 대륙과 같은 얼음 영역에 더 친숙한 장면을 그립니다. 이 마법이 어디서 일어나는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사하라 사막은 약 구백이십만 평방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이는 대략 미국 크기입니다. 사막에는 단순한 모래가 아닙니다. 사막에는 산맥, 암석 노두, 숨겨진 오아시스가 있습니다. 풍경은 극심한 온도 변화를 경험하는데 이는 여기에 눈이 어떻게 내리는지를 이해하는 열쇠입니다. 낮에는 사하라 사막이 태양 아래서 심하게 뜨거워져 모래가 거의 녹습니다. 그러나 밤이 되면 수분과 초목이 부족해 열이 빠르게 빠져나가며 온도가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드물게 이 행각은 눈이 형성되기에 충분합니다. 사하라 사막에 눈이 내리는 것은 매우 드문 일입니다. 역사적 기록에 따르면 천구백칠십구 년에 알제리 남부에 짧은 눈이 내렸으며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팔 년의 최근 사건은 우리의 상상력을 사로잡았습니다. 붉은 모래 언덕에 하얀 눈이 쌓이는 광경은 숨이 막힐 정도로 초현실적입니다. 과학자들은 사막의 고지대나 산 근처에 눈이 내릴 가능성이 더 높다고 설명합니다. 이러한 이치는 기온을 낮추고 북쪽에서 차가운 기단을 가져와 사막의 악명 높은 열기에도 불구하고 눈이 내리는 이상적인 조건을 만듭니다. 이 현상이 젊은이와 노인 모두를 사로잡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는 우리를 놀라게 하는 지구의 놀라운 능력을 상기시켜줍니다. 극도의 열기로 알려진 곳은 때때로 겨울의 원더랜드로 변모하여 지구와 그 많은 신비에 대한 우리의 호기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 그래픽, 그리고 재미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사막이 항상 더운 것은 아닙니다. 사막이라는 용어는 강수량이 거의 없는 모든 지역을 의미합니다. 사실 남극 대륙은 기술적으로 지구상에서 가장 큰 추운 사막으로 사막이 다양한 형태로 존재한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이야기는 단지 이상한 날씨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세상의 경이로움을 탐험하는 것입니다. 호기심을 유지하고 질문하고 계속 탐험하세요. 더 많이 배울수록 지구는 더욱 마법처럼 변합니다. 구독으로 항상 재미있는 탐구를 하세요.